선수들이 오늘 늦은 점심을 먹고 출발을 했다고 하는데, 자, 이번에 온사이드 맞아요. 온사이드입니다. 빠졌습니다. 일 대 찬스, 일 대 찬스 그대로 가느냐. 슛! 만회골 사 대 삼 됩니다. 결국은 변태준 선수가 한 골 만회골을 후반 이십사 분에 기록을 하는군요. 변태준 선수 이렇게 되면 시즌 삼 호 골을 기록하게 됩니다. 일 대일 찬스 정말 뭐 잘 빠져들어갔고요. 침착하게 일 대일 찬스에서는 일단은 골키퍼 반대편으로 골을 슈팅하는 편이 가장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슈팅, 어, 골문, 그러니까 골키퍼 나오는 반대편을 정확하게 찔러넣는 기, 아, 변태준 선수의 이번 시즌 삼 호 골이 터졌습니다. 선수들이 오늘 늦은 점심을 먹고 출발을 했다고 하는데, 자, 이번에 온사이드 맞아요. 온사이드입니다. 빠졌습니다. 일 대 찬스, 일 대 찬스 그대로 가느냐. 슛! 만회골 사 대 삼 됩니다. 이 선수 역시 강릉시청 출신이고요. 자, 후반전 이십사 분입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경기 또 한 점 차입니다. 다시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자, 반대편. 자, 후반전이 양상은 또 바뀌었어요. 후반전에는 오히려 춘천이 선수비 후역습 체제로 어, 연결을 했는데 이것이 또 한 골이 들어갔단 말이죠. 변태준. 하지만 중간 차단.